퀘벡에서 좋은 시간을 보내고 저는 다시 몬트리올로 돌아와서 어, 제가 좋아하는 곳에 주차를 할까 했었는데요. 사실 제가 처음 주차한 곳에서는 어, 주차 딱지를 받았습니다. 제가 처음에 주차를 할 때 그 현지분들에게 여쭤봐서 여기 주차 괜찮나요? 했더니 주차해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주차를 했는데 거기 거리 사인이 다 불어로 돼 있기 때문에 제가 읽지를 못한다라는 게 음, 저의 실수였는데요. 그러니까 그분들은 제가 그때 도착했을 때가 토요일이어서 주말에 주차해도 괜찮다고 얘기를 해주신 건데 그 길이 어, 주말 말고 월요일 날, 딱 월요일 날 새벽, 그러니까 아침 여덟 시에서 아홉 시까지는 비워야 되는 그런 조건이 있는 길이었는데 그 설명을 현지 분들이 저에게 안 해주신 거죠. 그래서 저는 어, 괜찮다고 하시니까 했다가 월요일 날 제가 그 차를 빼지를 못해서 주차 요, 딱지를 받았습니다. 딱지를 받은 딱지가 우리나라 돈으로 구만 천 원 정도 됐던 것 같아요. 제가 그 딱지를 보는 순간 정말 무너졌죠. 아이씨, 차박으로 여행 중인데 딱지라니. 또 하지만 또 생각해보면 제가 몬트리올을 너무 사랑하게 됐기 때문에 그래, 이 돈이 몬트리올 정부로 들어가서 몬트리올을 또 예쁘게 하는데 사용한다면 기꺼이 낸다 해서 그 자리에서 또 바로 그 세금 납부를 했었는데요. 어, 저는 여행하다가 저에게 뭐 그런 주차 딱지라든지 안 좋은 일이 생긴다면 빨리 그냥 돈을 내버리고 잊어버리려고 하는, 어, 그런 스타일인데요. 왜냐면 어차피 돈을 내야 되는데 그 생각을 계속 길게 하고 있으면 제 여행까지 망치는 거잖아요. 그러니까 빨리 내버리고 잊어버리고 여행을 또 즐기는 거죠. 몬트리올은 군데군데 큰 성당들 구경하기도 좋았고요. 그리고 저는 무엇보다도 다시 몬트리올로 돌아갔던 게 그 프린지 연극 때문이었습니다. 그리고 연극과 그리고 또 제가 사실 몬트리올을 다시 돌아가기 전에, 그러니까 몬트리올을 떠나기 전에 연극을 보러 갔다가 거기서 너무너무 멋지고 잘생긴 남자분을 만났었는데요. 그 남자분께서 어, 저에게 너무나도 강한 인상을 주셔서 그랬는데 그 남자분이 그때 부인과 같이 오셨거든요. 그래서 그 부인분께서 저를 집으로 초대를 해주셨는데 제가 나 퀘벡 이미 퀘벡에 그때 당시에 이미 예약이 돼 있는 게 있어서 나 퀘벡 가야 돼 그랬더니 너 그럼 퀘벡 가다가 다시 몬트리올 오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, 그래서 꼭 자기 집에 오라고. 이거는 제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초콜릿, 네, 이런 건 어쩔 수 없습니다. <laughs> 어, 밴쿠버에서 못 봤던 맛이 있길래 네, 왕창 샀습니다.
<laughs> 저도 제가 좋아하는 건 예, 왕창 사기도 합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분이 저한테 어, 너 몬트리올 다시 돌아오면 자기한테 연락하라고 그러면 꼭 전화 주고 자기 집에 오라고 하셔가지고 전화번호를 받아놨었기 때문에 다시 와서 연락드리고 또 찾아가 보기도 했는데요. 아, 다시 그 정말 키 크고 잘생기고 멋졌던 분, 그리고 부인, 부인분이 너무 사랑스럽고 예쁘셨어요. 근데 이분들 얘기로 다시 돌아가자면 그 남자분의 나이를 듣고 제가 너무너무 놀랐었거든요. 그 부인분께서 제게 남편분에 대해서 소개를 하시면서 아, 사실 오늘 내 남편 구십이 번째 생일이야 라고 하셔서 제가 화들짝 놀랐습니다. 구십이 세로 안 보이셨거든요. 아무리 많이 봐도 한 칠십 세? 왜냐면 특히나 구십 세 정도 되시면 이렇게 몸의 체형이 이렇게 그 체형이 약간 굽어진다든지 등이 약간 굽어진다든지 이렇게 빳빳하게 안 서게 되시잖아요. 근데 이 구십이 세 할아버지는 너무나도 빳빳하게 멋있게 딱 서 계셔서 제가 전혀 몰랐고요. 할머니도, 할머니가 팔십팔 세시라고 하셔서 제가 정말 놀랐습니다. 그리고 지금 보시는 곳들은 그 몬트리올의 어, 백화점이라든지 거리 곳곳을 보고 계십니다. 아무튼 그래서 그 할머니도 팔십팔 세신데 너무 우아하시고 잘, 그러니까 너무너무 스스로를 잘 가꾼 커플이구나를 알겠더라고요. 그래서 근데 이분들은 어디서 만났냐면 연극에서 만났거든요. 연극 보러 갔다가 제 옆자리에 앉으셨는데, 그래서 이분들의 초대를 너무 감사히 받았습니다. 그리고 저는 이렇게 Take Tango, It Takes Two라는 어, 극을 보러 갔었는데요. 아르헨티나에서 온 이 두 커플이 탱고와 함께 이렇게 연극으로 만들었는데 너무 괜찮더라고요. 제가 정말 이번에 이 프린지 연극의 그 매력에 제대로 빠졌었는데요. 몬트리올에 있으면서 여섯 편의 연극을 봤으니까 예, 너무 좋았습니다. 아, 이 꼬치는 아주 맛있게 보여서 제가 사 먹었는데 맛은 없었어요. <laughs> 이상하게 몬트리올 음식은 저랑 안 맞아요. 제가 몬트리올에서 이거 정말 맛있다라고 먹은 거는 그냥 프랑스 식재료 그, 그러니까 슈퍼마켓에서 장 봐다가 먹었던 것들 밖에 없고, 그쪽 음식은 저랑 좀 안 맞는 것 같아요. 저는 예전에도 몬트리올 가서 음식이 맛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었거든요. 아, 여기 살짝 보이시죠? 이 뒤에 흰머리에 그 키 크신 분? 저분인 것 같은데. 네, 이 하키 연극이었는데요. 저 연극 보러 갔다가 제가 그 커플 두 분을 만났었었고요.
이렇게 또 구석구석을 자전거로 돌아다녀 보기도 했습니다. 아, 저는 몬트리올이 음식은 별로였지만 <laughs> 너무 도시 자체는 그 바이브라든지 연극이라든지 사람들이라든지, 사람들이 정말 제가 연극 가서 그 연극 오픈되기를 기다리면서 이렇게 앞뒤로 줄 선 사람들하고 막 얘기하게 되거나 아니면 의자, 자리에 앉아서 옆자리 사람하고 얘기를 많이 했는데요. 다들 너무 좋으시고 친절하시고 어, 몬트리올의 매력에 새삼 푹 빠졌었습니다.
몬트리올 수영장 공짜입니다. 시원하게 샤워하고 나가는 길입니다. 옛날 건물에 이렇게 수영장, 실내 수영장이 있다는 게 신기합니다. 문도 <laughs> 수영장 같이 안 생겼어요. 네. 밖에서 건물을 보시면 진짜 이게 무슨 수영장, 수영장 맞아 하실 것. 아우, 문이 좀 많이 무겁습니다. 나오면 저기 그 유명한 고기 샌드위치 있는 그 집에서 이렇게, 이렇게 생긴 건물에 수영장이 있습니다.
이렇게 공짜 수영장이 있어서 또 너무 좋기도 했었는데요. 어, 오픈하는 시간 잘 체크하셔서 가시면 샤워가 공짜니까, 예, 저에게는 어, 날씨가 굉장히 많이 더워지고 있어서 저에게는 너무 좋았습니다. 아침에, 아침에는 문을 안 열고요. 오후 두 시쯤 여는데요. 그때 가서 시원하게 샤워하고 나오고는 했었네요. 이렇게 수영장이나 커뮤니티 센터에서 수영, 그러니까 샤워하시는 게 괜찮은 게, 저는 저 아는 언니 중에서는 밴쿠버 사는데 자기 집 화장실 청소하는 거 싫다고 매일 커뮤니티 센터 가셔서 샤워하시는 언니가 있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그냥 거기 현지인들도 그러고 있으니까, 예, 부담 없이 편하게 가시면 됩니다. 프린지를 보면서 또 다른 매력은, 어, 어떤 한 극장에서만 하는 게 아니라 베뉴가 굉장히 다양합니다. 극장에서 하기도 하고 아까처럼 그런 바에서 하기도 하고 아니면 오픈 코미디 할 것 같은 그런 바에서 하기도 하고 교회에서 하기도 하고. 아, 이 사람들 연극 보러 갔을 때 정말 재밌었는데요. 이 두 사람은 그 호주에서 온 배우들이었는데 정말 재밌게 봤던 연극이었습니다. 아, 제가 요새 뿌리 염색을 못해서 머리가 <laughs> 허해지고 있는 <laughs> 그랬었네요.
그리고 저는 이제 초대받은 그 할머니, 할머니, 그 할머니 할아버지 집에 가기 위해서 어, 동네 시장에서 잠깐 꽃을 사가지고 갔었는데요.
완전히.
가서 동네를 보고는 어 했습니다. 이게 뭐냐면 굉장히 부촌이더라고요. 예. 음, 한국 서울로 얘기를 하면 약간 성북구? 예, 그러니까 성북동? 성북동 그런, 그런 부촌이 이 동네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이렇게 꽃을 사들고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댁 가기 전에 동네를 한 바퀴 산책을 해봤는데요. 어, 집들이 다 너무 예쁘고 크고 분위기가 참 차분하니 좋은 게 그 다운타운이라든지 올드타운 쪽하고는 또 다른 분위기의 그런, 아, 여기가 몬트리올 부촌이구나라는 걸 알 수가 있었는데요. 어, 이 할머니 할아버지가 저를 초대해 주셔서 참 감사했는데, 이 할아버지 같은 경우에는 젊으셨을 때 변호사였다 그러시더라고요. 그래서 변호사로 어, 삼십 년 전에 은퇴를 하셨죠. 예, 육십 대, 오십 말에 은퇴를 하시고 그 뒤로 미술대학을 가셨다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미대를 졸업하시고 어, 그림과 사진을 찍기도 하시는 할아버지인데, 이 구십이 세의 연세에도 여전히 포르쉐를, 예, 몰고 다니시더라고요. 이날 저를 그 할아버지 포르쉐에 태워서 저를 다시 다운타운으로 데려다 주셨었는데, 와, 정말 구십이 세에도 운전도 너무 잘하시고, 그리고 이분들은 몬트리올은 워낙 춥기 때문에 겨울에는 그 플로리다에 콘도가 있으셔서 겨울은 플로리다에서 나시고 여름이 되면 이렇게 당신 집으로 돌아오시는데, 이 집에서 사신 지가 벌써 사십 몇 년, 오십 몇 년 됐다고 하시더라고요. 예, 이렇게 원래는 밖에서 차 한잔 하자고 하시려고 그랬는데 이날 갑자기 날이 너무 추워져 가지고 이렇게 안에서 저희가 차를 마셨습니다. 처음에는 저녁을 초대해 주셨는데 제가 도저히 저녁 먹을 시간이 안 돼서 차만 마셨는데요. 이렇게 구석구석 구경시켜 주시고 이야기도 해 주시고 이 가족들의 히스토리를 듣는 게 너무 좋았습니다. 그리고 할머니가 가지고 계신 많은 귀한 것들은 <laughs> 할아버지 <laughs> 예, 할머니가 가지고 계신 많은 귀한 것들은 이 할아버지의 할머니한테서 물려받은, 그러니까 굉장히 앤틱이 많으셨어요. 그래서 제가 정말 와, 이렇게 역사를 가지고 한 곳에서 이렇게 쭉 사는 게 너무 좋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할머니는 제게 어, 당신의 손주들, 증손주, 증손녀들은 할머니가 물려주고 싶어하는 그런 은식기 세트, 은식기라든지 아니면은 금 테두리한 그런 와인잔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하나도 받고 싶어 하지 않아서 할머니가 되게 슬퍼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할머니한테 할머니 돌아가시고 나면 다들 잘 관리해 줄 거고 받아서 기쁘다 할 거예요. 아직은 어려서 아직은 젊어서 이 앤틱의 가치를 몰라서 그럴 거예요 라고 했는데, 할머니는 나 죽고 나서 걔네가 좋아하면 뭐해, 내가 살아있을 때 걔네가 좋아하는 모습을 볼 수가 없는데 라고 말씀을 하셔서 다시 한번 또 예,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요.
매일매일 새로운 벽화가 생기는 몬트리올의 거리입니다.
아, 이렇게 정말 멋진 벽화를 그리는 그런 아티스트들의 모습을 직접 볼 수 있는 그런 시간들도 많아서 참 좋았습니다. 몬트리올은 정말 제게 너무나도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고, 특히 연극들이 제게 정말 많은 생각을 하게 해주고 또 많은 인연을 가져다 주기도 했었습니다. 저 할머니하고는, 할머니 할아버지는 두 분 다 유대인이셨어요. 그러셨는데 할머니께서 저에게, 제가 이제 할머니 할아버지 얘기를 듣기도 했지만 그분들도 제 얘기를 듣고 싶어 하셔서 제가 이제 제 인생에 대한 얘기를 짧게 해드리면서 제가 어떻게 가끔 이제 주님 음성 들으면서 어, 나아가는지를 얘기를 드렸더니 할머니께서 저에게 하신 질문이 저는 참 흥미로웠는데요. 그게 뭐였냐면, 만약에 예수님이 너에게 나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신다면 나에게 꼭 얘기 좀 해주겠니? 라고 하시더라고요. 유대인이신 그 정말 그 Passover라든지 그런 유대인의 모든 절기를 다 지키시는 그 유대인이신 할머니한테서 그런 질문을 받는 게 저는 참 흥미로웠는데요. 그때 제가 드린 말씀은, 할머니, 이미 예수님은 저에게 할머니에 대해서 얘기하셨어요. 예수님이 할머니 너무 사랑하신대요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는 그 유명한 몬트리올의 네, 노트르담 대성당인데요. 여기는 입장료가 있지만 저는 일요일 미사를 참석해서 공짜로 들어가서 볼 수 있었습니다. 멋진 오르간 음악과 함께 미사를 드릴 수 있어서 예, 좋았고요. 어, 사실 저는 이렇게 큰 성당이라든지 이런 데로 오면 정말 이 예술품의 가치로서 굉장히 많이 예, 구경, 구경? 감상을 하는 편인데요. 음, 예술작품으로서 참 좋았고, 아, 그때 당시에 얼마나 몬트리올이 번성하고 잘 살았는지를 상상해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이번 여행을 통해서 저는 정말 몬트리올과 사랑에 빠졌는데요. 제가 지난 여행에 몬트리올을 정말 별로 안 좋아했던 거를 생각하면 진짜 역시 시간을 두고 충분히 어느 도시를 알아간다면, 내지는 누군가를 알아간다면 모두가 다, 어, 사랑에 빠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
몬트리올은 정말 매력적인 곳이었고 역사적으로 더 많은 어, 이야기를 들어봐도 좋겠다 싶은 그런 곳이었습니다. 그리고 무엇보다도 축제가 너무 많아서요. 정말 <laughs> 여름이면 몬트리올은 축제의 도시가 됩니다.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좋은 하루 되세요. 축복합니다.